네, 오늘의 본문에서 처음 두 절은 이스라엘을 향한 여호와의 실망감과 간절한 마음을 점층적으로 묘사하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1절에서는 소극적으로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찾기를 기다리셨고, 이제 1절 후반부에서는 적극적으로 언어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알리셨고, 2절에서는 행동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묻지도 찾지도 부르지도 않고 그분께로 돌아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분께서는 이스라엘이 묻기만 하면은 응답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셨고, 찾기만 하면은 만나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며 적극적으로 다가가시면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알리셨습니다. 기다려도 당신을 찾지 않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발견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가까이 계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소리쳐 알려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패역한 백성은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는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선택한 자기의 길은 바로 우상숭배였습니다. 온갖 종류의 우상을 숭배하면서 대놓고 하나님을 화나게 했습니다. 동산에서 제사하며 라는 말은 사철 푸른 큰 나무 아래서 드려진 풍요 제의와 관련된 제사를 가리킬 것입니다. 그리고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라는 말은 벽돌로 된 평평한 지붕에서 향을 피우는 일월성신 숭배나 이제 벽돌로 만든 제단에서의 분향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이 말은 이스라엘에서 엄격하게 금지된 강령술과 관련된 언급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점을 치기 위해 무덤을 찾아가서 죽은 자들의 영을 불러냈습니다. 어이없게도 이교적 제의에 빠진 자들은 우상을 섬김으로써 자신들이 거룩해졌다고 주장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침묵을 깨고 개입하실 것입니다. 이 침묵은 기다림의 기간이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그분을 찾지도 그분 이름을 부르지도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기다리는 것은 이제 그분의 보응뿐입니다. 조상들처럼 우상숭배에 빠져 패역한 자들에게는 구원이 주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위를 헤아려 되갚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우상숭배에 빠진 것은 아닙니다. 여호와께서는 신실한 자들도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이 말씀은 신실한 자들의 남겨둠과 관련된 비유입니다. 포도원 농부가 즙을 가득 품은 포도송이를 귀하게 다루듯이 하나님께서도 당신 종들에게 그렇게 하십니다. 포도원 농부가 나쁜 송이가 있다고 포도나무를 잘라내버리지 않듯이 우상 숭배자들이 있다고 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멸망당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종들을 위하여 남겨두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족장들에게 주신 후손과 땅의 약속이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들에 의해 계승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서 나오게 할 씨가 그분의 종들이 되어 그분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어 살게 되는 것입니다. 11에서 12절을 보겠습니다. 다시 우상 숭배자들에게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이들은 여호와와 그분의 성산을 버리고 갓에게 상을 차려 올리고 문의를 위해 혼합주로 잔을 가득 채웁니다. 갓은 행복을 의인화한 행운의 신으로 시리아와 페니키아에서 섬겼으며 문의는 운명을 의인화한 신으로 아라비아의 여신 마낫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좋아하지 않는 것만 택해 그분의 눈에 거슬리는 짓을 하는 자들은 모두 칼에 맞아 살육을 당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 무릎을 꿇고 충성을 맹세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만 여호와를 버린 자들은 살육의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불러도 대답하지 않고 말하여도 듣지 않는 자들에게 멸망의 심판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도 살다 보면은 하나님이 안 계실 것 같을 때가 있을 겁니다. 불의한 자가 승리하고 탐욕스러운 자들이 흥왕하는데 하나님은 잠잠하시고 무능하신 듯 보이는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심판과 멸망, 구원과 새로운 비전을 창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러한 성도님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